황금은 본래 돌 속에 소량으로 섞여 있기에 약 천삼백 도의 용광로에 집어넣어 재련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자연 상태의 금광석에서 순금을 채취해내는 과정 가운데 필연적으로 요구되는 것이 바로 뜨거운 용광로의 재련 과정이듯이 성경에서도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남은 것이 순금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욥은 한순간에 열 자녀와 모든 재산을 잃고 병에 걸렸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길을 알고 계시며 그가 겪는 고난은 결국 그를 정화시키고 마치 불순물이 제거된 순수한 금처럼 깨끗하게 할 것을 확신하며 고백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사랑하는 아들이 연단을 통해서 순금같이 나올 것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용광로 불같은 뜨거운 고난이 하나님의 섭리임을 알게 하옵소서. 이사야 사십팔 장 십 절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불순물을 제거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겪는 극심한 고난을 통해서 죄악을 버리고 정화되게 하옵소서. 다니엘서 십이 장 십 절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쉬게 할 것이나. 연단시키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을 통해서 더욱 마음이 단단해지게 하옵소서. 잠언서 십칠 장 삼 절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겪는 고난에 슬퍼하지 않게 하시고 연단 후에 주실 평강의 열매를 소망하며 인내하게 하옵소서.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일 절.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을 통해 순금같이 깨끗한 제물로 여호와께 바쳐지게 하옵소서. 말라기 삼 장 삼 절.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상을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순금처럼 귀하게 사용받아 마지막 날에 영광을 얻게 하옵소서. 베드로전서 일 장 칠 절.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순금같이 나올 것을 확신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